키읔, 니읒, 히읗은 머리를 잘 붙이나봐요. 2학년 때 같은 반이었는데, 네. 그렇습니다. 조금의 트러블이 생기는데 그렇게 심하지도 않고 한데 애들이 기역, 니읒, 히읗만 비판하니까 옆에서 듣기 무안해서 조용히 있었습니다. 되게 조언을 잘하고요. 네, 모르겠네요. <clears throat> 되게 착하고 현실성 있는 좋은 친구입니다. 백결은 춤을 잘 추고 공부를 잘합니다. 노래도 잘 부르고 인기도 많고 벌써 인기 플러스 1을 눈치챈다니. 고백은 직접 하세요. 닥치고 있을게. 시간 개념이나 예의 다 잘 지키고 이쁘고 공부 잘하는데 인기 없는 게 신기하죠? 스타일은 만두머리가 가장 어울릴 듯한데 머리를 잘 못 만든다고 해요. 그래도 손재주가 좋아서 배우면 좋을 듯합니다. 장래희망이 매니저인데 전참시 출연을 위한 큰 그림이라네요. 대단스. 시옷 히읗은 귀여운 뽀로로 같이 생겼는데요. 파란색 후드 입고 왔을 때 와, 리얼 졸깃탱. 제가 후드 덕후여서 그럴 수도 있지만 저는 보라색이나 노란색, 빨간색 같은 밝거나 붉은 계열 후드가 딱 맞고 초록색 입으면 이끼 같고 파란색은 물감이라서 네, 그래서 더 커이웠을 수도?
아, 꿈이 축구선수래요. 골 그거를 넣고 싶긴 한데 뭐였지? 수비수라던데 축구하는 거 봤는데 잘해요. 저보다. <laughs> 아, 당연한 거죠. 저에게 제 기준 같은 건 없지만 그래도 잘하는 것 같아요. 제가 감히 평가할 수나 있겠습니까? 어쨌든 잘해요. 얘도 백율처럼 인기가 많은데 고백은 직접 하세요. 연애질 내 앞에서 하지 말고. 근데 인기가 많으니까 하는 조언인데, 야, 좋아하는 애 생기면 마음에 확신이 든 다음날에 바로 고백해. 어차피 받을 상처 기대에 부풀어 더 커지지 않게. 알았어? 찐이는 세 번째 같은 반이 됐는데요. 정말 밝고 긍정적이고 흥이 많아서 저랑 잘 맞기도 하고 좋은 친구입니다. 한지레인저스이기도 했고 현재는 탈퇴 상태이지만 다른 활동하면 열심히 응원해야죠. 저희 반에서 가장 활동적이고 밝고 긍정적이에요. 국악도 하는데 정확히는 모르지만 한복 입었을 때 와, 소니보스. 찐이랑 보니 언니 특유의 발랄함이 잘 맞아서 저 100명 되었을 때 돌려 돌려 돌림판 할 때 게스트로 좋을 듯해요. 완전 크러쉬. 가끔 눈치 없이 굴 때도 있지만 완전 인간 비타민입니다. 톡톡 터지고 상큼 발랄한 찐이. 영어 방과후쌤 영어 이름과 똑같다죠. 체인지업 연습할 때 트레이닝하기가 가장 힘들었어요. 그래도 다른 애들보다 못해도 웃으면서 활력적으로 하니 트레이닝하기 제일 좋더라고요. 겨울왕국 안나 같아요. 다 좋은 친구들입니다. 완전.